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어, 조금 전에 영상에 이어서 어, 조금 뭐, 어, 짬이 나고 해서 영상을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어, 이어서 그 말씀드릴 주제는 주식 투자 외상이면은 소도 잡아먹는다, 요런 주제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 개인 투자자들이 그 주식 투자로 어, 실패하는 원인 중에 어, 저는 제일 큰 부분이 그 외상, 그러니까 빚투입니다. 빚투. 빚투 투자하는 게 이것이 제일 큰 걸림돌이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어, 신문이라든지 이런데 가끔 이렇게 무료 신문 나눠주는 거 이렇게 제가 읽어보면은 그냥 이 개인 투자자들이 그냥 남의 돈, 증권사에서 이거, 어, 빌려주는 돈, 미수, 신용 이런 거, 어, 뭐 카드론 이런 거, 뭐 스탁론, 이게 뭐 별의별 빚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어, 주식 투자에 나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 이거 남의 돈으로 하니 뭐, 뭐 일정 기간이 되면은, 어, 갚아야지. 안 갚으면 그냥 그, 어, 미수 썼다 그러면 삼 일 지나면 바로 반대매매에 들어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뭐 다른 예를 들어서 개인들 간에 친척 돈을 빌려왔다. 어, 그래도 내 돈이 아니니까 결국은 언젠가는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시간에, 어, 그 기한에 쫓기니까 그 내가 그 들고 가고자 하는 그런 원하는 그런 그 길게 들고 갈 수 없는 그런 그 걸림돌이 된다 이거죠. 뭐 빚을 내 가지고 투자한다는 자체, 이건 정말 이건 잘못된 겁니다. 자기 돈만 가지고 해야 되는데, 어, 빚을 내고 하니까 어, 이익을 낼 수 있습니까 이게? 그냥, 어, 쫓기는 그런 그 도망자 신세하고 똑같은 거죠. 제가 주식 투자 이거 오랜 세월 뭐 한 거의 사오십 년 가까이 이렇게 투자하면서 제가, 어, 아이엠에프고 이런 거 뭐 그 뭐죠 또 그 리먼 사태인가 뭐 그런 거, 어, 어, 그런 것도 다 겪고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는 저는 이거, 이거 빚내서 투자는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뭐 증권사에서 미수 신용이라든지, 어, 저는 절대 일체 그런 거를 안 썼습니다. 그냥 내 돈 없으면 말고, 어, 내 돈이 예를 들어 천만 원이다. 그러면 항상 십 퍼센트만 투자했습니다. 십 퍼센트만 백만 원. 그냥 아주 뭐 어떻게 욕심을 부려가 산다 그래도 이십 퍼센트, 이백만 원. 그 이상은 사질 않았다 이겁니다. 그 미수 신용 이걸 쓸 이유가 없었죠.
그러니까 제가 살아남은 겁니다. 그래서 살아남아서 지금 뭐 주식 유튜브 이런 거라도 찍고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주식 시작하는 초보자 주린이들이라든지, 어, 이런 사람들한테 제 경험담을 들려줄 수 있는, 어, 이, 이렇게 지금 제가, 어, 여유 있게 이렇게 살 수 있는 거, 어, 이게 밑바탕은 첫째가 저는 그 주식 빚투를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빚내서 투자 안 한 거, 이것만 안, 안 하고 잘 지켜도 주식시장에서, 어, 아웃되는 일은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빚을 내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니까 어, 항상 그냥 수익을 낼 수 없고 맨날 그 쫓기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또 그냥 손실 보고 손절매로 팔아버리고, 어, 결국 그렇게, 어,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은 그냥 손실이 누적되고 또 스스로 나가고, 어, 이렇게 되다 보면은 결국 그냥 시장에서 아웃돼 버리다, 아웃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야말로 옛날에 그, 그 보면은, 어, 외상가, 외상이면은, 어, 소도 잡아 먹는다 그런, 그런 얘기 있었다니까요. 속담도. 뭐 남의 돈이면은 그, 어, 우선 먹기는 꽃감이 달다고, 어, 갚을 걸 생각 안 한다니까요. 우선 벌 욕심에 지금 사면 벌 것 같아. 어, 요 기회를 놓치면은 못 벌 것 같다. 어, 요런 생각이 드니까 그냥 앞뒤 안 가리고 그냥 사버립니다. 그거를 덜컥수로. 그러니까 맨날 그 꼭대기에서 물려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돼버리니까 결국 그냥 주가 줄줄 흘러내리고, 더는 못 잡게 되면 못 참게 되냐 이제, 어, 그냥 못 참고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남의 돈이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 손해보고 파니까 항상, 어, 이익을 낼 수 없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어, 빚내서 투자 안 하고 이런 증권사 미수, 신용 이런 거를 일체 안 쓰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그나마 살아남아 가지고, 어, 좋은 기회가 왔으면 수익을 내고, 그 제가 지금 그 이 나이에 그래도 뭐 어디, 어, 다른 데 일 나가지고 굽신거리지도 않고 제가 경제적인 그런 자유를 누리고, 그 뭐 저는 특별히 또 뭐 제가 특별히 쓰는 돈도 없기는 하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돈의 구애를 받지 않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는 그 첫째가 저는 그 빚을 내 가지고 투자 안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까먹어도 제가 뭐 한 두세 번 깡통을 찼는데 제 돈만으로 그냥 깡통을 찼다는 겁니다. 제 돈. 제 돈 범위 내에서 그냥 그 그냥 깡통을 내고, 어 그냥 말았기 때문에, 어 더 이상 그 손실이 확대, 확, 어 그렇게, 어 확장, 확대되지 않아 가지고, 어 그냥 또 살아남고 살아남고, 어 문제, 운 좋게 지금까지 그래서 끈을 길게 이어가지고 증권시장에 그래도, 어 발을 담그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당시 저 객장에 나가고 이럴 때 아, 거의 뭐 빚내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이엠에프 오고 좀 큰 그 주식시장 그런 그, 그 뭐라 그럴까, 어, 막 그냥 폭락장이 오니까 어, 더는 못 견디고 그냥 다 그냥 보따리 싸고 다 떠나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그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너무 주식시장에 그 욕심을 부려가지고 아, 자기 돈만으로 그 투자해가지고 어, 수익을 내고 요런 거로 만족을 해야 되는데 한 번에 그냥 왕창 벌려고 그냥 기회가 왔다 싶으면은 그냥 내 돈 있는 돈 다 때려넣고 또 집, 집까지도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또 집어넣고 뭐 처갓집 돈, 친구 돈, 뭐, 어, 그냥 뭐 직장 다니는 돈 또 직장에서 그 신용대출 이런 걸 받아가지고 또 넣고, 그것도 모자라면 카드론, 카드 가지고 돌려막기까지 하고 주식 투자하는 사람 봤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결국 그냥 잘 벌 때는 그냥 찔끔찔끔 버는데 뭔가 한번 삐딱 잘못되면은 그냥, 그냥, 그냥 내리박아 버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막, 어, 그냥 깡통 차버리는 겁니다. 그거. 남의 돈은 그거 봐주는 게 없어요. 이 은행 돈이든 뭐든 무서워, 돈 무서워해야 돼요. 대출 받는 거 이거 무서워요. 집 같은 것도 담보대출 그거 받아가지고 어, 제때 못 갚으면은 한 육 개월인가 이렇게 들으면 강제 경매 들어버린다니까요. 그게. 그, 그 집 뺏기는 거예요, 그게. 저 주식 투자하는 분이 그 집 담보대출 받아가지고 그 집, 어, 그 경매 당하는 걸 봤다니까요. 그 주식 투자 이렇게, 어, 그 정신 팔려 놓으면은 그냥 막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대출을 받는다니까요. 집까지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래, 그, 그 잘 되면 되는데 이 주식 투자해가지고 번다는 건 하늘의 별 따기라니까요. 못 벌어요. 못 벌어. 그러면 결국 그냥 집이, 집이 그냥, 어, 그 경매로 넘어가 버리면은 뭐 전세집 가고 나중에는 월세집 가고 그거 참 비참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이런 날 제가 원래는 산에 올라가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 마땅히 이거 그 찍을 장소를 찾아 이렇게 보다가 이거 놀이터에 요렇게 어, 좀 비 피할 공간도 있고 찍을 공간도 있어 가지고 요렇게 영상을 올려보는데 어, 개인 투자자들이 특히 주식 초보자들 이런 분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어, 다른 거는 다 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시장에서 아웃될 정도는 아니니까. 근데 빚내 가지고 이거 투자하는 거는 빚투 이거 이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된다 이겁니다. 이거는 빚내서 투자하면은 그냥 그냥 끝입니다. 끝, 끝. 주식시장에는 이건 살아남아야 기회가 옵니다. 살아남아야. 한 발을 담그든 두 발을 담그든 살아남아야 기회가 오는데, 아니 빚 남의 빚을 내가지고 특히 증권사 미수신용 이거 무서운 겁니다. 이거 그거 남의 돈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증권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걸 미수신용 이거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아주 미수는 아주 그냥 습관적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어, 그럼 깡통 찹니다. 지금 제 얘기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지붕 위로 그냥 빗방울 소리 들리죠? 막 빗방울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 지어야 되겠습니다. 아우, 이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예. 오늘은 그 주식 투자 외상이면 소도 잡아 먹는다 요런 얘기로 어, 영상 한번 올려드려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집에도 못 가겠네.